예, 안녕하세요. 월출봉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일요일을 맞아가지고 총 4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 번호는 1번부터 4번까지고요. 명명품이 3부이고요. 무명품이 1분입니다. 자, 1번을 보시면 황해 무늬를 갖춘 서호반입니다. 촉수는 3촉이고요. 무늬가 전지촉, 모촉마다 은은하게 무늬가 잘 발전한 서호반, 촉수는 3촉짜리고요. 무늬가 은은하게 잘 들어간 서호반, 세 촉의 길이는 보통 한 13cm에 0.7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촉마다 무늬가 잘 들어간 서호반, 세 촉에 보시면 신화가 지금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세 촉에 신화 한 촉, 서호반 1번이었습니다.
자, 2번은 주금소심 정담입니다. 상당한 풍만한 화형에 좋은 화형을 피는 주금소심 정담 두 촉짜리고요. 잎장에 보시면 속잎장에 반송도 잘 내리는 상태에서 잘 길러진 주금소심 정담 두 촉짜리고요. 뿌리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보시면 한 10cm에 0.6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주금소심 정담 두 촉짜리였습니다. 우선 2번이었습니다. 3번은 보시면 능소화인데요. 모속 대비 전축이 조화변 스타일로서 모양이 잘 갖춰진 정담입니다. 전지축의 모양을 보시면 잎장마다 산반이 산단부에 잘 발현된 상태의 전면 산반화 능소화입니다. 우측에도 보시면 산단부에 산반 무늬가 잘 내재된 상태입니다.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능소화, 이것은 3번이었습니다. 4번은 두화 색설화 원행두입니다. 한쪽에 보시면 자마가 튼실하게, 신화가 튼실하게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두화 색설화 원행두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. 이건 4번이었습니다. 길이는 한 12cm에 0.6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원행두, 두화 색설화 원행두 4번이었습니다. 총 4분을 등재를 했고요. 이쪽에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저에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